안녕하세요. 논현동 양복입니다. 오늘은 충북 제천시 봉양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 매물 안내입니다. 현 토지는 전체 700평이며 약 230평씩 세 필지로 분할해 놓았습니다. 2차선에 접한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가 적용되는 전원주택지입니다. 정남향의 토지로 햇볕이 잘 드는 조건과 탁 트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변으로는 고급 목조주택과 고급 한옥주택 등이 새로 지어져 동네 분위기 또한 깔끔한 느낌을 연출합니다. 조용한 2차선에 위치하고 있어 차량 혹은 도보 이용 시 진출입이 편리하며 경사가 전혀 없는 평지라서 한겨울 눈이 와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이 산과 강가로 둘러싸여 있어 전원생활에 매우 좋은 입지 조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며칠 전 업로드해드린 강이 있는 제천 전원주택 인근에 있는 오늘의 매물은 제천 IC에서 7분, 봉양역과 하나로마트, 농협은 10분, 제천 시내까지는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. 가격은 평당 30만원이며 항상 직거래 매물만 촬영하여 부동산 비용 없이 영상 올리는 논현동 양복이 채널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